O 지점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두 직선 도로가 있대요. 이렇게 직선인 도로가 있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매초 B 지점 A라는 친구는 10m 떨어진 요 지점에서 매초 1m/s의 속력으로 O의 방향으로 오고 있다. 자, T초가 흘렀다. T초 후에 A라는 사람의 위치. 여기서부터 T만큼 움직였을 거 아니에요. 이만큼이 T일 거야. 1초에 1m니까 T초면 T미터. 즉, 이 점의 좌표는 10에서 T를 뺐겠죠. 요게 A 좌표입니다. 자, B의 좌표는 B는 또 뭐라고 돼 있냐면 O에서 출발해서 Q로 매초 2m로 움직인다. 그럼 T초가 흐르면 2T만큼 움직인 거죠. 여기가 2T인 거야. 자, 그래서 0, 0, 2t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B의 위치입니다. 그러면 두 사람의 거리라고 하는 건 선분 AB가 되겠죠. 자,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이용해 보시면 A는 요거고 B는 요거니까 10-t의 제곱 플러스 2t의 제곱입니다. 근데 최소 거리를 물어봤고 지금 루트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속을 봤더니 2차죠. 그래서 2차의 식을 요거를 2차 함수 개념을 이용해서 이 루트 속의 최소를 구하면 선분 AB의 최소가 구해질 거란 얘기야. 그래서 FT라고 합시다. 2t의 제곱 플러스 10-t의 제곱을 2t라고, 아니, FT라고 하자. 자, 그러면 4t의 제곱, 1t의 제곱, 5t의 제곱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마이너스 20t가 만들어지고요. 100이 뒤에 옵니다. 자, 그러면 최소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꼭지점에서 최소값이 나타나겠죠. T의 범위가 있긴 하네요. 확인은 해봐야겠네. 자, 지금 여기가 10m란 말이야. 자, 근데 오케이. 방향이라 했지 어디까지는 얘기를 하지 않았네요. 그죠? 그래서 굳이 그 범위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결국 꼭지점에서 발생할 겁니다. 최소값이. 그럼 꼭지점의 대칭축과 연관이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2, 2차항의 계수분의 1차항의 계수. 요게 대칭축을 찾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t가 2가 됩니다. 자, 요게 싫으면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죠. t제곱 마이너스 4t죠. 4t 플러스 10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플러스 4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20하고 그리고 5에 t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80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t가 2일 때라는 게 확인이 돼요. T가 2일 때. 자, 그래서 거리의 최소값이랬으니까 요게 이제 거리였고 t가 2일 때니까 2를 대입을 해보시면 2를 다 대입을 해보시면 자, 10에서 2 빼면 8, 8, 8, 64 더하기 자, 그 다음에 2t가 4죠. 4, 4, 16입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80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했었던 선분 AB의 최소값은 루트 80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답을 굳이 쓰자면 요거 16 곱하기 80이라는 아이가 16 곱하기 5예요. 그래서 4 루트 5다라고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 제곱이 있었을 때 2차 함수를 이용해서 최소값을 구한다는 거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시기 바래요.